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원도 횡성에서 홍산마늘을 재배하는 농부 향일농원 대표 박현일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월동하고 있는 홍산마늘에 아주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마늘밭은 산등성에 위치해 있고 남향이라서 햇빛이 잘 들고 동네가 한눈에 조망되는 명당 자리에 위치해 있고요. 토질도 황토 진흙 땅이라서 마늘이 이렇게 잘 됩니다. 저희가 이제 마늘은 작년 9월 20일 날 파종을 했고요. 잎이 5잎에서 7잎까지 자랐고, 11월 28일 날 부직포를 덮어서 월동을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주변에 보시면 뒷동산이라서 고라니라든지 오소리 이런 야생동물 소굴입니다. 그래서 이제 마늘 심고 이렇게 그물망으로다가 이렇게 다 만들어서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라니가 이렇게 출현을 해서 아주 그 부직포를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망가뜨려 놨습니다. 그래서 마늘이 얼지 않을까, 그래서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겨울을 지냈습니다. 이제 그 부직포는 3월 10일쯤 벗길 예정입니다. 그때 그 마늘이 잘 자랐는지 또 피해가 있었는지 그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